외치며 부산에서 서울에서 전국 각지의 거리에서 목소리를 높여왔습니다. 이 자리에 올라와서 여러분을 보니 이제껏 외쳤던 저와 동지들의 외침이 헛된 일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확인받는 것 같아 마음이 참 뿌듯합니다. 특히 제 또래인 20대 친구들을 보면 정말 반갑고 행복합니다. 오늘 저희 학교인 경성대학교에서는 시국선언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길바닥에서는 투쟁해도 학내 투쟁은 절대 꺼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라는 사람을 특정할 수 있는 공간에서 정치적 목소리를 낸다는 건 너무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덕분에인지 때문에인지 함께 분노의 목소리를 내주는 460명의 학우들이 있었기에 저도 오늘 대표 발의자로서 경성대학교 시국선언 기자회견을 끝마칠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학생들의 정치적 목소리를 철저하게 탄압하는 경상대에서 성공적으로 끝마쳤다는 사실이 정말 뜻깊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제 또래인 20대 언니, 오빠, 친구, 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우리 목소리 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문제는 수면 위로 끌어올려져 많은 사람들의 입방아에 올라야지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지금 침묵한다면 우리가 살아갈 미래에 우리의 목소리는 없습니다. 윤석열이 탄핵된 이후에도 우리 함께 뭉쳐서 목소리 내는 일을 멈추지 맙시다. 저는 대학생들의 목소리가 계속 거리에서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꼭 내일 윤석열 탄핵하고 이번 투쟁 우리의 마음속에 승리의 기억으로 남아 몸도 마음도 더욱 건강한 대한민국이 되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리고 혹시 오늘 나오신 경성대 학우분들이 있다면 우리 흩어져 있지 말고 뒤에 있는 올리브영 앞 경성대학교 촛불 참관 깃발 아래에서 집회 함께 합시다. 이상으로 구호 외치고 물러가겠습니다. 대한민국 평화의 주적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탄핵하라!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시민 여러분. 롯데 자이언츠 팬 허가은입니다. 저번 주부터 제가 집회에 참여하면서 가장 많이 했던 이야기는 이걸 또 해야 해 였습니다. 8년 전 중학생이던 저는 동생의 손을 잡고 매주 토요일 박근혜 퇴진을 외쳤습니다. 그렇게 눈치는 하나도 보지 않고 앞장서서 외쳤던 10대의 저는 어느 어른들과 다름없이 사회에 적응하고 적당한 불의는 참으며 그렇게 세상 속에 저를 맞춰갔습니다. 다만 그렇게 살다가도 너무 선명하게 보이는 불의에는 도저히 버틸 수가 없어서 이렇게 단상 위에 올라와 말을 얹습니다.
반국가 세력 척결하고 자유민주주의 수호하기 위해 계엄령을 선포한 것이라던 윤석열은 들으십시오. 본인이 척결한 것은 반국가 세력이 아니라 국민들의 평범한 아침이고 휴식이며 일상입니다. 윤석열과 국민의힘은 정치적 음해를 멈추고 평범한 국민들의 일상을 돌려주십시오. 어제 일을 하다 대통령의 긴급 입장 발표라고 해서 들어갔더니 극우 유튜브 윤석열 TV가 재생되었습니다. 그 정도로 그저 아류 극우 유튜버들이 할 법한 이야기들과 함께 국민의 대변인인 입법기관의 정통성을 농락하고 본인이 했던 헌법 유린행위를 정당화하는 발언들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을 단 1초라도 더 대통령 자리에 냅둘 수 있겠습니까? 이번 표결에서는 찬성표를 던지겠다는 국민의힘 의원들이 나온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신뢰하지 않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이야기를 바꾸는 그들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 내일도 이 자리에 나와서 끝까지 지켜볼 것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 쪽팔리지 않기 위해 섰습니다. 제가 뽑은 대통령도 제가 뽑은 국회의원도 아니지만 시간이 지나 역사가 이 모든 것을 평가할 때 부끄럽고 싶지 않아서 내 자신의 존엄과 가치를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다음 세대들이 우리에게 물었을 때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말하는 것, 그게 정말 부끄럽고 비참한 일 아니겠습니까? 집회 장소 근처 가게들의 전화에 집회 참여자들을 위해 선결제를 해두는 문화가 생겼습니다. 국민의힘과 윤석열은 들으십시오. 당신들의 연대는 그토록 나약하고 보잘것없지만 우리들의 연대는 이렇게 강하고 아름답습니다. 전 특별히 여기 계신 여성분들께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번 주 집회를 나오기 전 글을 썼습니다. 집회를 나갔는데 2차 계엄령이 터지면 어떡하지? 무섭다. 댓글이 달렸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지킬 거야. 저는 시위 현장에서 다시 만난 세계를 부르게 하고 Girls Never Die를 부르게 하는 여러분이 혹시나 모를 2차 계엄령을 두려워하면서도 옆자리에 앉을 또 다른 여성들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이 저는 너무 자랑스럽다 말해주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같이 외쳐주십시오. 내란 수괴 윤석열을 탄핵하라! 내란 공범 국민의힘 해체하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28살 취준생입니다.
반민주적인 정부의 행태로 인해 차디찬 겨울임에도 이렇게 자리해주신 여러분께 너무도 감사드립니다. 부산에서는 이런 집회에 나오는 게 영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가정에서, 주변에서 혹은 지하철에서 누군가는 꼭 저희를 보고 한마디씩 뱉습니다. 대통령님 지켜야 한다고. 탄핵 두 번 하는 것만큼 수치스러운 일이 없다고. 내가 그렇게 소리쳐봤자 달라지는 것 하나 없다고. 저는 이 자리에서 묻겠습니다. 국민에게 총구를 들이대고 나라를 전쟁의 위험에 빠뜨리는 게 대통령의 자질입니까? 후한무치한 태도와 굴종 외교, 시대에 역행하는 약자 혐오와 갈라치기로 점철된 정부를 가만히 두는 게 더 수치스럽다는 생각은 하지 않으십니까? 친일 매국 내란당이 정권을 잡고 경제를 무너뜨릴 때 여전히 살아갈 시간이 더 많은 사람들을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침묵하는 것이 저들이 원하는 것임을 정말로 모르시는 겁니까?
녹음 좀 됐어요? 아직 그대로야?
지난 3년 동안 우린 너무도 많은 것을 잃어야만 했습니다.
아니면 월요일부터는 연락을 좀 해야 돼.
노동자는 폭도라는 말과 함께 언론의 뭇매를 맞으며 매장당했고, 장애인은 이동권조차 부정당한 채 정부의 발길에 짓밟혔습니다.
70만 원.
성소수자는 정책의 무관심 속에 정당한 시위와 집회의 기회마저 잃어버렸고, 날이 갈수록 극렬하고 비열해지는 여성 혐오 범죄는 매일같이 접하는 뉴스의 일부분이 되었습니다.
그거 보내준 사람들 이름을 알아야 내가 그 사람들
노인과 사회초년생은 마땅히 누려야 할 최소한의 복지조차 박탈당했습니다.
이게
수많은 생명이 도시 한복판에서 사그라들 때 누구 하나 책임지지 않았고, 목소리를 낸 시민은 언론의 무관심 속에 침묵당하며 흐려질 뿐이었습니다.
끝나고 때 조정을
우리가 무엇을 또 얼마나 잃어야 깨어나시겠습니까? 총구가 사람의 심장까지 겨누는 와중에 당신의 목숨까지 잃어서야 이 저승에서 후회하시겠습니까? 우리는 일어나서 꺼지지 않는 횃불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들불처럼 번져 우리의 태도를 무시하는 모든 이들과 정부에게 소리쳐야 합니다. 앞으로 민주주의의 무임승차자들이 올라탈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없다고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외치겠습니다. 내란 속에 윤석열을, 내란 공범 국민의 질! 나 석열아! 그래, 계속 처먹어봐라! 먹고 뒤진 귀신이 때까는 곱단다!
우리는 이 서면 거리에서 10일째 촛불을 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윤석열이 탄핵되어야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을 탄핵하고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다시 되찾아옵시다. 다음은 기조 발언입니다. 윤석열 퇴진 부산 비상행동을 대표하여 촛불행동 대표 최지훈 대표님께서 기조 발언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촛불시민 여러분. 부산 촛불행동 대표 최재훈입니다. 지난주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 후 바로 이곳 서면은 민주화의 성지가 되었습니다. 매서운 추위를 뚫고 매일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들을 보니 힘이 납니다. 서로에게 응원과 격려의 박수를 보내줍시다. 윤석열이 만들어준 이 광장은 모든 세대의 통합으로 2016년 촛불항쟁의 부족함을 극복하고 윤석열 탄핵을 넘어 적폐청산과 사회대개혁으로 국민의 명령이 정치의 최우선 과제가 되는 새로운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우리 국민들은 비상계엄이 선포되자마자 국회 앞으로 달려가서 윤석열의 추악한 기도를 박살내고 범국민 항쟁을 시작했습니다. 국회 앞이 촛불과 응원봉으로 뒤덮이고 즉각 탄핵과 즉각 체포의 구호가 대한민국을 뒤덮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비호하고 있는 내란공범 국힘당을 해체하라는 분노한 민심은 이제 걷잡을 수 없습니다. 이러니 윤석열 일당 내부에서는 지 살겠다고 서로 총질 중입니다. 침몰하는 난파선에서 탈출하겠다고 아름다운 꿈이 아주 보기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제 제정신이 아닌 윤석열의 대국민 담화는 즉각 체포, 즉각 탄핵해야 할 이유를 윤석열 스스로 제한을 시켜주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이선 후퇴하겠다는 대국민 약속도 대국민 사기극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자의 2년 7개월 국정이라는 것이 대국민 사기, 기만, 우롱 아닙니까 여러분? 마지막 순간까지 국민과 싸우겠다는 윤석열이 극우 유튜버들과 극소수의 극렬 지지자들에게 탄핵 저지에 나서라는 내란 선동까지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배후 김건희도 극우 유튜버들에게 전화를 돌리고 있다고 합니다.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 탄핵으로 군 통수권 회수하라! 특급 범죄자 김건희를 구속하라! 권력을 완전히 박탈당하기 전까지 끝까지 국민들에게 맞서겠다는 극악한 독재자 윤석열과 그 일당들을 이번 기회에 완전히 박멸 일방 파괴합시다 여러분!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북풍조작 내란의 책 윤석열 체포하라! 내란공범 국힘당은 탄핵에 동참하라! 고맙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마지막 순서인데요. 부산 민예총 음악위원회 노래 공연입니다. 노래 공연 이후 행진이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주변에 있는 소지품을